여러분들 진짜 기회 되시면 양심의 기생이라는 게임 한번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양심의 기생이라는 양심의 기생이라는 그 스토리 플레이 게임이거든요. 그러니까 스토리 플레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스토리를 연기하는 플레이어가 돼서 하는 약간 뭐 티알피지 murder mystery 뭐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고 그냥 협력이에요. 협력인데 그냥 이야기 속의 캐릭터가 돼서 이제 그거를 경험하는 건데 호불호가 엄청나게 갈릴 장르기는 한데 한데 어, 여러분들이 해보시면은 되게 특이한 경험을 경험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 좀 비싸요, 근데 그게 뭐 뭐 이 게임을 산 사람 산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한테 지엠을 해달라고 하실 수는 있겠지만 지엠이 좀 많이 어 지엠의 역할이 좀 큰 게임으로 알려져 있기는 하거든요. 그런 건 뭐 여기저기 많이 이미 나와 있는 이야기니까 그렇기는 한데 기회가 되시면은 해보실 만한 가치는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여러분들 하고 개노잼 너무 싫었어라고 하실 하시는 것 또한 저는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되게 인상 깊었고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어. 되게 막 재미의 그런 영역이 아니라 어 저는 느낀 바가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아 이게 스포를 안 하고서는 썰을 풀 수가 없, 없어요. 그래서 되게 답답한데 그 그런 거 있죠. 이 영화가 막 엄청나게 재밌지는 않았어. 근데 그 영화에서 하고자 하는 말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흥미로운 거야. 그래서 영화가 재밌었어, 재미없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영화에서 무슨 의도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표현하려고 했는지가 너무 흥미로운 거죠. 그거를 막 나랑 같이 영화를 본 사람이랑 막 신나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화는 솔직히 졸림에 가까웠다고 해도 돼. 아, 그러니까 뭐 그 양심의 기생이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상했다 막 이런 뭐, 아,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 까지는 안 갔어. 뭔 소리 하는지는 굉장히 직관적으로 오거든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되게 어, 너무 흥미로워요. 너무 흥미로운 게임이었어요, 저는. 그래서 기회 되면 한번 해보시라고 말하고 싶어요. 그리고 나한테 이걸 추천한 라마나타를 욕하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, 굉장히 흥미롭습니다. 진짜 흠터레스팅해요. 오, 이번 주 금요일에 체험회로 하러 가는데 라마님 덕분에 기대감이. 개인적으로 이제 에이다라는 게임을 만드신 분이거든요. 에이다라는 게임을 해보셨고 그 다음에 이 에이다라는 게임을 하면서 이 작가의 스타일은 어떤가? 이 작가의 스타일이 어, 이 작가 스타일 좀 이런 느낌이구나라는 거를 좀 인식하신 다음에 가시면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를 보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뭐 영화로 치면은 이 감독은 이런 연출을 즐겨 한다라든지 이 감독의 연출 스타일은 이런 것들이 좀 있다. 뭐 그런 것들을 알고 보면은 또 재밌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요? 흥미로웠어요. 굉장히 흥미로웠어요. 제가 머더 미스터리 작가를 딱히 기억하려고 해본 적이 없는데 이번 거는 그 에이다 쓰신 작가분은 색이 너무 뚜렷해가지고 기억할 것 같아요. 그렇다. 추천 추천.